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크초크한 리뷰의 큰용.
지슈입니다.
네, 지슈님 요즘 상반기 채용 시즌인 거 알고 계셨어요?
<gasps> 벌써요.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네요.
네, 맞아요. 꽃피는 봄을 맞아서 SK텔레콤이 채용을 시작했습니다.
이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잠 못 이루는 시즌이 드디어 시작됐네요.
네, 맞아요. 지슈님이랑 저도 3년 전에 똑같이 그 마음고생과 그 숱한 눈물의 밤과 이걸 지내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지 어떤 생각을 하실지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오늘 초크초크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네. 아우. 네, 실제로 취업 관련 커뮤니티나 블로그에는 후기는 많은데요. 실제로 입사한 선배들이 전수해주는 노하우는 없어서 저희가 준비했죠.
네, 그래서 오늘 깨알같이 모은 정보들 선배들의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채용은 수시 채용과 정기 채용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마감일 전에 지원서는 미리미리 등록해 두셔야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정기 채용은 1년에 두 번, 상반기와 하반기에 진행됩니다. 작년과 달리 크게 달라진 부분이 있죠.
네, 맞아요. 기존 서류 문항과 비교해 봤을 때 경험을 묻는 문항으로 많이 바뀌었고요. 가장 큰 변화는 원래 작년까지는 1박 2일 합숙 면접을 진행했었는데 올해부터는 하루 면접으로 아주 컴팩트하게 단축해서 진행한다는 점입니다. 네, tech R&D, AI, 데이터, 소프트웨어 개발 직군의 경우에는 수시 채용.
유무선 통신이나 마케팅 직군은 정기 채용, 이렇게 직무별로 전형이 다르니까요. 모집 전에 공고를 꼭 꼼꼼하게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정기 채용이랑 수시 채용 중복해서 지원 가능한 건가요?
네, 가능합니다. 단, 이 같은 달에 오픈하는 수시 채용은 중복 지원은 불가능하고요. 이 수시 채용과 정기 채용은 함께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3월 수시 채용에 불합격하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해서 오픈하는 수시 채용은 중복해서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SK텔레콤에 입사에 성공한 선배님들이 어떻게 준비했는지를 진짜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저와 지슈님이 지금부터 꿀팁과 노하우를 대방출해줄 1, 2년차 구성원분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1년차 분들이 줄 수 있는 나만의 노하우 그리고 조언, 팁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솔직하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중고 신입이거든요.
네네. 예.
이전에 회사에서 경험했던 그런 경험들이 지금 회사에서의 직무와 사실 상당히 유사하거든요. 이 회사를 준비함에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 그리고 꼭 업무적인 그런 직무 경험이 아니더라도 대학교에서 했던 뭐 프로젝트나 저 같은 경우는 조금 클라우드 쪽이어서 뭐 OpenStack 관련된 프로젝트들, 그리고 그 프로젝트에 기반해서 뭐 어떤 것을 배웠고 또 어떤 것을 했는지 그 안에서 나의 역할 그런 것들을 충분히 어필하신다면은 SK텔레콤에 입사하는데 굉장히 좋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무조건 솔직하게 면접에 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회사가 원하는 인재상이 어떤 걸까라고 고민하고 거기에 나를 억지로 끼워 맞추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 더 매력적으로 어필을 할 수 있을지 그 방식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면접 때 물어보시더라고요. 티맵 택시 써본 적 있냐 했는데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죄송한데 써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잘 모르긴 하지만 좀 더 새로운 시각으로 제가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고 아마 제가 기존의 많은 대중분들이랑 유사한 시각을 가지고 있다면 이곳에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되게 솔직하게 그리고 약간은 좀 당차게 잘 표현을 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인적성 같은 부분에서는 한 번에 많은 문제를 풀고 빠르게 풀기보다는 하나하나 정답률을 높이는 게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자소서나 면접에서도 컨셉충이 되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자소서 쓸 때는 저를 잘 아는 친구들한테 제 자소서를 많이 보여줬어요. 제가 컨셉을 하나 정했는데 그걸 친구들한테 말해주지 않고 이 자소서 읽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 것 같냐라고 피드백을 계속 많이 받으면서 고쳤던 것 같아요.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서류에 3번 떨어진 경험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당당하게 SK텔레콤의 구성원으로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됐으니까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꼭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위축되지 않고 스스로에게 확신을 가지시고 네, 차근차근 준비해서 내년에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자신의 장점을 좀 믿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자기의 장점을 좀 믿고 자신감 있게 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텔,
텔레콤 이렇게 하면 갈 수 있나요?
레,
네, 그렇습니다.
콤.
Come on, come on!
SK텔레콤에 입사한 지 2년 된 2년차 핵인싸 구성원 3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여러 개 할 건데 네, 솔직하게 담백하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솔직하게 말고.
편집돼요?
<laughs> 네.
일단 저희 어머니는 굉장히 좋아하고 계시고요.
아, 역시 부모님들이 제일 좋아하시죠.
네, 취전에서 실제로 1년 동안 일을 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였어요. 그리고 정말 하고 싶었던 통신사만 할 수 있는 서비스였던 바로를 제가 담당하게 됐거든요. 네.
회사 만족도가 진짜 높으시겠네요.
그렇죠. 제가 꿈에서도 회사 꿈밖에 안 꾸고.
아, 진짜요? <laughs>
온라인 마케팅의 특징이 이제 고객분들이 우리 앱을 설치하면 그게 실시간으로 제가 데이터를 받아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 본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업체랑 콜라보를 해서 업무를 진행한다든지 하는 다양한 가능성이 열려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주니어 구성원들에게도 믿고 맡겨주셔서 좀 자율적으로 업무를 진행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래서 SK텔레콤 입사에 성공한 것 같다.
아, 저는 <laughs> 솔직히 얼굴 때문에 들어왔어요. 네. 이거 아니야? 네.
뭐가 한쪽이 부족하다고 해서 내가 못할 거라는 생각보다는 다른 쪽을 더 키울 수 있는 생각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서류 단계를 준비했을 때 제 생각을 되돌아보면 내가 마케터라는 직무를 왜 하고 싶은지, 그 중에서도 왜 통신사 IT 회사의 마케터를 하고 싶은지, 그리고 또 그 중에서도 왜 SKT의 마케터를 하고 싶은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오랫동안 깊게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취준이라는 거를 단순히 취업 준비라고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평생을 가져갈 나의 직업을 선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했던 것이 좀 자기소개서에 잘 드러났고 그 부분들이 좋은 점수를 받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나 같은 사람을 이상형으로 삼게끔 이 회사를 매력 어필을 한다? 약간 이런 느낌을 가지고 스스로 가진 매력, 장점 이런 것들 다 보여주시면은 괜찮은 사람인 거 알고 다 뽑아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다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결과가 나오더라도 자기 자신이 최선을 다했다면 그 과정에 대해서 충분히 칭찬을 하고 또 토닥토닥 해주면서 그 시기를 조금 슬기롭게 그리고 건강하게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화이팅!
내가 해온 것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난 이만큼 할 수 있어 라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반바지 입고 일하고 싶은 당신!
회사에서 마사지를 케어받고 싶은 당신!
SK텔레콤으로
SK텔레콤으로 오세요!
네, 입사 선배들의 응원의 메시지들을 들으니 제가 다 힘이 막 나는데요. 끈영님 어떠셨나요?
저도 3년 전에 절실한 마음으로 취업 스터디하던 생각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걸 보시는 입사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다 전해드리지 못한 채용과 직무 소개 그리고 구성원 인터뷰는요. SK텔레콤 인사이트 웹페이지와 채용 홈페이지에도 더욱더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4월 4일 오후 1시에 라이브 방송 예정입니다. 이 실시간 채팅으로 채용 상담도 가능하니까요. 꼭 보세요.
꼭 다 함께 지원하셔서 저희가 함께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년에 저희랑 같이 초크초크도 같이 여기서 찍고 그랬으면 좋겠고요.
네. <laughs> 밥도 사드릴게요.
<laughs> 지금 밥도 직접 사주실 거예요?
네. <laughs> 같이요. <laughs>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취업도 화이팅!
화이팅!